네, 안녕하십니까. 이번 시간에는 LG화학에 대해서 조금 이야기를 해볼 건데요. 지금 보니까 각종 유튜브나 방송에서 LG화학의 물적 분할에 대해서 자주 언급이 되고 있고, 그리고 오늘 시장 막판에 급락을 하면서 5.3% 하락으로 마감을 했습니다. 삼성 SDI와 다르게 이렇게 급락을 했고, 물적 분할이 지금 개인 투자자로 하여금 생소한 또 단어기 때문에 이것들을 이게 호재인지 악재인지 모르는데 일단 오늘 떨어졌죠. 그리고 이제 각종 이제 언론 매체나 유튜브 같은 경우에는 물적 분할이란 하면서 물적 분할이 뭔지 지금 찾아보기 시작합니다. 저는 말씀드렸지만은 그 물적 분할은 구글링이나 잠깐 검색만 해도 바로 알 수 있는 것들입니다. 그런 거를 굳이 이 유튜브에서 LG화학이라는 어떤 이슈로 인해서 물적 분할 많죠. 다른 데도 물적 분할 하는 데 꽤 있지만 그런 이슈로 인해서 괜히 누구나 1초만 쳐봐도 알 수 있는 정보들을 그냥 알리려고 하는 것은 솔직히 원치도 않고, 좀 보다 보니까 좀 화가 나더라고요. 왜 화가 났냐면 그거를 그냥 아무렇지 않은 듯 남일인 듯 그냥 설명하듯이 얘기를 하더라고요. 그러니까 마치 어떤 느낌이었냐면 본인이 그런 2차전지에 관련된 종목이나 그런 주식을 안 하는 사람처럼, 그 주식을 안 하는 사람처럼 잠시 지금 주가가 많이 올라가서 빼고 관망하는 사람처럼 이야기를 하더라고요. 그래서 과거에 이제 그 김정은 사망설 때 웃으면서 얘기하듯이 약간 그런 느낌이 들어서 기분이 좋지 않았습니다. 그래서 저 오늘 드릴 말씀은요, 제가 이전에 그 2차전지 심층 리뷰나 그리고 2차전지 리뷰를 드릴 때 제가 이제 왜 LG화학을 리뷰를 하지 않는지, 저 사람은 왜 LG화학에 대해서 리뷰를 하지 않는지에 대해서 제가 설명을 드린 바가 있습니다. 다들 아셨다시피 LG화학은 배터리 사업부만 있는 게 아니죠. 그걸 제가 말씀을 드렸어요. 단 배터리를 조립하는 회사는 들어가면 좋긴 하지만 소재 쪽으로, 그리고 진입장벽이 높은 소재 쪽으로 가는 것이 좋다고 말씀을 드렸고, 그리고 LG화학과 SDI를 비교했을 때는 내가 2차전지에 투자를 하고 싶으면 괜히 석유화학 산업에 껴있는 LG화학을 투자하는 것보다 삼성 SDI를 하는 것이 낫다. 그거는 나중에 문제가 될 수 있다라고 이야기를 했는데, 어찌됐건 지금 주가가 그 전에 빼신 분들은 다행이죠. 하지만은 대부분 LG화학을 익절하셨다가 내려오는 것 같아서 다시 사는 경우가 많으실 겁니다.
그런 경우는 대부분 많이 물렸어요. 그러니까 오늘 거래량도 터졌고 장대 음봉이 나왔고 장 막판에 내려왔기 때문에 이게 장 초반에 내려온 것이 아니라 장 막판에 내려왔기 때문에 어느 정도 조정은 있을 거라 생각을 합니다. 근데 물적 분할에 대해서는 뭐 다른 유튜브나 뭐 그런 거 찾아보시고, 이게 호재냐 악재냐 문제가 아니라 어떻게 대응하냐가 더 중요하다고 생각을 합니다. 그 관점에서 좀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우선 그 LG화학을 어떻게 대응하냐 보단요, 이런 이슈를 어떻게 하면 내가 피할 것인가. 제가 누누이 말씀드렸죠. 제가 강조드렸던 대주주의 지분, 그리고 자본금 변동 내역, 제가 라이브 때 다 심층적으로 말씀드렸던 내용들. 근데 대부분은 간과하는 것들입니다. 그게 나중에 주가가 오르게 되고 한참 수익을 보고 있을 때 한방 뭐 두들겨 맞으면은 이거 헤어나오지 못합니다. 왜냐면 그때 당시에는 물량이 계속 그 묶고 더블 이렇게 해서 자금을 늘려가는 그 투자자가 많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래서 마찬가지로 본질을 우리가 봐야 된다. 2차전지의 본질을 봐야 된다. 2차전지의 핵심은 무엇이며, 그 핵심에서 소재 중에 핵심은 무엇이며, 진입장벽이 높은 건 무엇이며, 그 사업의 내용을 봤을 때 그 공장 가동률을 봐야 됩니다. 공장 가동률이 풀로 돌아간다고 좋아할 게 아닙니다. 풀로 돌아가면 무조건 또 증설을 해야 되고, 증설을 해야 되면 본인 채권으로 감당이 안 되면은 유증해야 되고, 지금 같은 물적 분할로 해서 신규 상장 해가지고 공모 받아가지고 또 뭐 한 지금 뭐 필요한 돈이 한 뭐 3조 이 정도 된다고 하는데, 그런 것들을 피해야 된다는 거예요. 그래서 물론 그리고 그 전에 제가 몇 주 전부터 계속 멀티플 50 이상 쳐내야 된다. 그 중에서 포트 들어가 있는 게 뭐뭐뭐 있다. 여러분들 한번 해보시라 했죠. 그런 것들을 지금 조정을 다 받고 있어요. 그래서 이런 부분 꼭 간과하지 마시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LG화학 좀 보면요. 우리가 이제 중요한 포인트는 인정해야 될 가격대가 있어요. 그때 여기입니다. 제가 누누이 강조드리지만은 이때예요. 여기 삼성 SDI를 좀 보면요. 여기죠. 삼성 SDI는 지금 횡보를 제대로 하고 있는데, LG화학 같은 경우에는 횡보를 제대로 하지 않고 이미 치고 올라갔잖아요. 제 생각엔 여기 되돌림이 올 가능성이 좀 큽니다. 그리고 지금 거래량 이 보이시죠, 이거? 네, 요 종가죠. 여기 보시면 63만 6천원 정도까지는 한 기다려볼만 하지 않을까. 대부분 물리신 분들이 한 73만원, 72만원에 계시겠죠? 제가 판단하는 바로는. 그럼 여기까지 지금 13%입니다. 이게 중요한 건 뭐냐면, 내가 이제 1000만원으로 13% 물렸냐, 아니면은 돈 다 끌어다 땡겨가지고 한 5억에다 13% 물렸냐, 아니면 지금 물려가지고 복구를 해야 되는데 그 복구의 마지막 희망으로 LG화학을 들어갔는데 그걸로 그런 거냐, 다 틀리죠. 하지만은 모든 상황에서나 이 13% 하락은 똑같습니다. 누구나 똑같고, 제가 판단한 바로는 고점 대비 하락폭은 13%가 타면 여기는 한 17% 됩니다. 그리고 이게 인정되는 거거든요. 인정되고 과연 물적 분할에 대해서 몰랐을까요? 몰랐을까요? 그건 저도 모르겠지만 미리 알지 않았을까? 그런 것들은 미리 준비를 해야 되니까, 뭐 경영지원이나 뭐 재무회계 쪽에서. 그렇기 때문에 타당성을 검토했을 때는 최소한 한두 달은 최소한 걸리기 때문에 그게 이후에 어떤 혜택을 줄지 추가적으로 어떤 이슈가 있을지 모르겠지만 일단은 거래량상으로 인정되는 부분은 여기다. 63만 6천원이 그 정도 가격이고, 이 수준이 지금 현재 삼성 SDI의 위치 정도에 된다. 저점이죠. 이 정도 된다. 그리고 최고의 급락을 했던 요 구간 있죠. 요 구간인데 LG화학 그 구간이 짧았어요. 그러니까 그거 반영했을 때는 일단은 물타기는 금물입니다. 지금부터 물타기는 제 판단의 금물이고, 일단은 63만 5천원이 지켜주는지 안 지켜주는지 보고 나중에 물타기에도 늦지 않습니다. 어차피 여기서 반등해서 올라가는 거면은 기회라고 보기에는 너무 리스크가 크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특히 내일 목요일장, 금요일장이고 주가가 어느 정도 올라가 있는 상태에서 그렇고요. 자, 투자자별 매매 동향을 좀 보시면은 LG화학에 오늘 외국인 매수가 있죠. 매수했는데 기관은 매도가 나왔어요. 이렇게. 근데 이제 뭐 이게 수급상으로는 많지가 않지만 내일장에서 어떻게 될지 모르고, 이런 현상이 일어나는 것 중에 가장 큰 이유는 개인이 그 호가창 아래에 던진 거예요. 던졌기 때문에 이렇게 됐다. 5%의 급락이 나왔다. 근데 이후에 어떤 급락이 나올지 모르겠지만은 그 급락에서 호가창 아래로 던지는 급락이 나온다면은 그거는 조만간 꼬리를 찍고 올라갈 가능성이 크다. 그렇게 볼 수가 있거든요. 그래서 저는 그 정도 부분에 투매가 나오는 구간이 한 그 63만 4천원 1차 정도가 이 정도입니다. 그래서 이 정도 체크를 해놓으면서 지켜보는 것이 어떨까 생각이 듭니다. 제가 마지막으로 좀 드리고 싶은 말씀은 그 중국의 명인이라고 하죠. 화타라는 이야기 좀 아실 겁니다. 모르시는 분들을 위해서 잠깐 말씀을 드리면, 그 화타라는 사람이 삼형제가 있었는데 그 화타가 막내입니다. 막내가 제일 의술이 뛰어나다고 해요. 근데 그 사람은 아프고 병들었을 때 죽기 직전에 그 사람들을 살려냅니다. 근데 하타가 말하길 가장 큰 명의는 첫째 형이다. 첫째 형은 그 아픈지도 모르는 상황에서 얼굴빛만 보고 그 사람의 병을 파악해서 그 사람이 병이 걸렸는지도 모르게 치유를 한다고 합니다. 이 주식시장에서도 우리가 충분히 공부를 하고 원칙을 지키면서 한다면은 아무리 이제 우량주 종목들이라도 시설 투자가 필요할 때가 있고, 시설 투자가 이미 해서 수익을 볼 때가 있고 그렇습니다. 주식시장에서 돈을 요구하고 투자를 요구하는 것은 당연한 일인데, 최소한 남이 이미 투자한 돈을 가지고 수익을 내는 것이 좋죠. 그래서 이런 것들을 우리가 이게 뭔가 이슈가 터지고 나서 막 정보를 알리고 그런 것도 좋고 다 좋지만은, 그런 것들을 미리 사전에 예방하는 것은 지금 저희랑 라이브를 하면서 계속 이제 영상과 참여를 해주시잖아요. 몇백 분 참여해 주시는데, 그런 것들이 나중에 쌓이고 쌓여서 원칙이 되면은 이런 것들을 피할 수 있다. 네. 이런 것들을 피할 수 있습니다. 지금 현 상황에서는 2차 전지, 배터리만 했을 때 거의 독보적으로 지금 쌍두마차에 있던 삼성 SDI와 LG화학 중에서 기울어졌죠. 삼성 SDI 쪽으로. 그렇습니다. 그러니까 그런 것들을 우리가 미리미리 예방을 하자. 그리고 굳이 조회수 올릴 필요 없이 궁금한 것들은 인터넷에 쳐보면 다 나옵니다. 내가 쉽게 정보를 얻으려고 유튜브를 보게 되면은 그런 사람들은 계속 그냥 강 건너 불구경하면서 그런 정보 나열하는 것만 영상을 올리면서 수익을 창출하게 됩니다. 그러니까 스스로 공부하는 방법을 우리 같이 기르고, 일단은 63만 제가 종목을 이거를 매수하고 있진 않지만, 그리고 큰 관심이 없었지만 아시다시피 제가 한번 보유하고 계신 분들의 지금 있는 것 같아요. 저희 그 구독자분들 중에. 그래서 그분들을 위해서 조금 어떻게 하면 대응할지 앞으로 관심 있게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